치즈만 쏙 빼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충우티비입니다. 오늘은 신기한 닭가슴살을 리뷰해볼 생각입니다. 어 근데 머리가 머리를 좀 바꾸고 오겠습니다. 네, 오늘은 닭가슴살 리뷰를 해볼 생각입니다. 이걸 보면은 엄청 신기한 닭가슴살을 가져왔어요. 치즈 품은 닭가슴살. 네. 그래서 여기 안에 치즈가 얼마나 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이 오리지널 맛 같은 경우에는 전자레인지 안 돌리고 한 다섯 시간 정도 해동을 해놨어요. 그리고 나머지 두 개, 고추 맛과 갈릭 맛은 제가 어, 전자레인지에 한 삼 분 정도 돌렸어요. 충분히 돌렸어요. 그래서 어, 치즈가 늘어나나 안 늘어나나, 그리고 맛은 어떤지, 성분은 어떤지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기본적인 이제 오리지널 맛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포크 이런 거 안 쓰고 가위 갖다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오, 안에 오, 치즈가 덩어리로 들어있어요. 치즈가. 전자레인지 안 돌렸을 때 맛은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리지널 맛. 어, 일단 맛은 치즈 맛이 확실히 나요. 치즈 맛이 확실히 나고, 여기 보면은 천연 치즈가 들어있다고, 백 퍼센트 들어있고 칼로리 걱정은 없이 닭가슴살 먹으면서 치즈를, 치즈 맛을 맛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이거는 전자레인지에 돌리지 않았을 때 전자레인지에 돌린 제품을 먹어보겠습니다. 아, 뜨거워. 자, 두 번째 고추맛. 고추맛 먹어보겠습니다. 오, 색깔이 달라요. 오, 치즈가 확실히 보이네요. 와, 안에 치즈 보이시죠? 치즈. 음, 일반 모짜렐라 치즈 느낌? 먹어볼게요. 오, 맵다. 맛있어요. 오리지널보다 맛있어요, 확실히. 매콤한 느낌? 음.
스트링 치즈처럼 이렇게 박혀있네요, 치즈들이. 마지막으로 갈릭맛 먹어보겠습니다. 갈릭맛. <clears throat> 개인적으로 가장 기대가 되네요. 그냥 맨손으로. <clears throat> 스트링 치즈 확실히 들어있죠? 어, 치즈가 이렇게 박혀있어요. 일단 요거는 치즈만 쏙 빼먹겠습니다. 어, 치즈가 생각보다 맛있네요. 칼로리가 없다는데 생각보다 맛있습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닭가슴살 박혀있는 걸로 먹어보겠습니다. 음, 개인적으로 <coughs> 고추 맛이 제일 맛있습니다. 두 번째가 갈릭, 세 번째가 오리지널인데 확실히 그냥 닭가슴살을 먹는데 치즈 맛을 느끼고 싶다 라고 하면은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먹을만한 맛이고, 아, 고추 맛은 맛있습니다. 한번 고추 맛은 드셔보실 만해요. 좀 많이 돌렸을 때
잘 보셨나요? 마지막으로 가격과 성분 정보 말씀드리겠습니다. 가격은 삼십삼 팩에 오만 삼천오백 원, 한 팩에 천육백 원 정도 되고요. 치즈는 칼로리가 높지 않은 자연 치즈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량이 백십 그램인 이유는 치즈가 들어가 있어서 그렇다고 합니다. 칼로리, 나트륨, 지방, 단백질, 탄수화물 성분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단백질 같은 경우에는 부족하지 않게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에 또 신기한 닭가슴살 리뷰를 원하시면은 댓글로 달아주세요.